초선 의원들 가만히 있으라. 이 발언 하나에 국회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이 사건을 믿고 싶지 않은 역대급 망언이라고 규정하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초선 의원들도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입니다. 오선이라고 인격이 다섯 배 높거나 권리가 더 큰 게 아닙니다. 이어 그는 초선 의원들 가만히 있지 말고 당당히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 말이 권위주의와 낡은 정치 문화의 전형임을 꼬집었습니다. 이제는 대표의 품격을 갖춘 정청래 대표의 점잖은 말씀같이 들어보시죠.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 있어. 어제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오선 국회의원 나경원 의원이 내뱉은 믿고 싶지 않은 역대급 망언입니다. 초선은 아무것도 모르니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라는 겁니까? 초선 의원은 의정활동 하지 말라는 뜻입니까? 초선은 오선 의원이 가만히 앉아 있으라면 가만히 앉아 있어야 합니까? 초선 의원은 가만히입니까? 이 무슨 막말입니까? 국회의원은 초선이든 오선이든 세비, 월급도 같고 똑같은 의무와 권리를 갖습니다. 오선 국회의원이라고 초선보다 다섯 배 훌륭하거나 다섯 배 인격이 높은 것도 아닙니다. 구태스럽고 썩은 오선보다 훌륭한 초선 의원이 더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